양촌읍 누산리에 있는 그 농장에 왔습니다. 지금 볍씨 파종해야 되는 그런 시기여서요. 볍씨를, 이건 볍씨판을 흙을 골고루 섞어서 흙도 사고 수도용 상토라고 흙도 사고 여기다가 볍씨를, 볍씨를 집어넣네요.
여기는 이제 딴 데고 틀려서 공동으로 다 하잖아요. 공동으로 다 돌아가면서 공동으로.
공동으로, 예, 예, 공동으로, 예.
날짜를 이렇게 딱 정해가지고 공동으로.
볍씨가 지금 이렇게, 예, 눈이, 눈이 났네요. 눈이 달달하게 나서 여기서 흙이 넘어오고, 어, 이곳에서는 볍씨가 떨어지고, 이제 다시 위에 흙을 덮어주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굉장히 쉽고 가벼운 것 같은데 무겁네요. 그 이십 킬로그램짜리 하나에 백열 개 정도, 백 개나 열 개 판을 만드는데 그 한 판에, 한 판에 열 평 정도, 열 평 정도.
열 평 내는 거예요, 열 평이요. 열 평이요. 백 장이면 천 평 내는 거예요.
백 평이면 천 평.
백 장이면 천 평.
예, 백, 음,
아니 이건 친구들이
이거, 이, 이가 하나에 열 평이 됩니다.
요거는 열 평 내는 거예요, 하나 가지고. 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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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형님 이것 좀 하세요.
예, 멀리를 가지고 가서 이렇게 모판을 만드네요. 모판을, 모판을 만들고, 그렇죠? 모판을 만들고, 예, 비닐을, 비닐을 씌우는 작업. 이 모판을 <clears throat> 만들고, 음, 그러니까 이, 이 모판입니다. 보이죠? 볍씨가 있고 흙이 있고, 그걸 덮어서 모판을 만드는. 옛날 저희가 농사를 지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한 게 오래됐다고 그러네요. 외국인 근로자도 있고. 이렇게 여러 사람이 한 건 지금 협동으로 하는 거예요.
두 가지, 두 가지.
품앗이, 품앗이.
여기는 지금 그 이종욱 회장님 것도 있고 또 다른 이종욱, 전부 이종욱 회장님 거예요?
너무 너무 안 맞는다 이거.
저희 아까 가져갔던 모판을 싣고 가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되겠네. 모판을 나르고 여기서 모판을 내리고 비닐을 씌워서 이 상태로 삼십 일 정도 모종을 키워서 벼, 벼 모종을 키워서 모내기를 한다고 합니다. 삼십 일 비닐하고 비닐 속에서 성장해서 삼십 일 동안 지금 <clears throat> 모내기 현장이 아니고 모판, 모종, 그 볍씨를 모판에 심어서 모종 볍씨를 심는 모판에 심고 그 이제 모판을 비닐하우스 덮어서 만드는 그런 과정, 씨 뿌리는 과정이네요. 비닐하우스 속에 아까 저쪽에서 만들었던 이 여러분들이 나오셨는데 여기 그 이종욱 회장님 논은 칠만 평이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칠만 평. 이제 여기 오늘 여기 나와 계신 여러분들은 이제 함께 그 품앗이, 그러니까 품앗이 서로 자기 일할 때 이리 돕고 저리 돕고 하는 품앗이, 우리 농촌에서 일손이 딸릴 때 이분이 <laughs> 그 이정욱 회장입니다. 농사 짓는 칠만 평의 농사를 짓는 분입니다. 외국인 근로자들. Where are you from? 어느 나라예요? 에? Where are you from? 음, 음, 에, 김포시 양촌읍 루산리 이종욱 농부 이종욱 회장님의 오늘 벼 모판하는 장소에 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굉장히 많은, 아까 이, 이 모판 하나에 열 평을 심은다 그러니 칠만 평이면 칠천 개를 만들어야 되나요? 칠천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칠천 개를 하기 위해서는 저 이십 킬로그램 벼가 열 개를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